와우!
샷 찍었어?
네.
아, 나이스 나이스. 아, 잘했어.
오늘 두 골, 첫 골은 못 찍었지만 두 골 오늘. 까비 까비.
자꾸 뒤로 도망가.
아니!
어이. 잡아.
뒤로 가지 말고.
한 번 튀겼을 때 잡아. 알았어? 아깝습니다. 자, 잡아. 앞으로 나와서 잡아.
패스.
자, 잡아. 잡으라. 잡아, 잡아, 잡아. 그렇지. 잡아. 그렇지. 잡아. 그렇지.
아니, 슛 넣는 거 아니었어요? 패스, 왜 패스라고 했죠?
야, 아빠 용량 없어. 이제 그만 찍어.